위암 생존일기. 어제 초저녁부터 꿀잠 자고 상쾌한 아침입니다. 아침 고정 루틴 보내주고 컨디션 좋아서 운동까지 마치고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무사히 출근하고 아침을 먹으면서 업무를 시작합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점심시간. 12,000원으로 가성비 좋은 점심까지 먹으니 행복이 밀려옵니다. 집중해서 오후 업무도 마치고 저녁 먹고 퇴근합니다. 오늘은 하늘도 예쁘고 날도 좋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가수가 오는 공연까지 예매했어요. 이대로 가기 아쉬워서 여기저기 구경하다 집으로 돌아갑니다. 집에 도착하니 기다리던 차도구 택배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너무 예뻐서 보고만 있어도 행복해요. 하루의 시작부터 매 순간순간 그리고 마지막까지 기분 좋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도 생존!